그러면 우리 다 같이 하나님 말씀 창세기 32장 24절로 32절까지 저와 한 절씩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자녀들을 다루시고 참된 성도로 만들어 가실 때에 각 사람의 그 기질과 그 성품에 맞추어서 다루시고 역사하십니다. 물론 역사는 다양하지만 하나님의 은혜의 본질은 다 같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조용하게 속삭이는 말씀으로 역사하셔서 그의 영혼을 새롭게 하시고 그 믿음이 자라가게 하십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불같은 성령으로 그를 뜨겁게 하시고 변화시켜서 큰 믿음으로 자라가게 하십니다. 또 어떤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그의 몸을 쳐서 깨뜨리시고 연약한 중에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함으로써 위대한 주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기도 하십니다. 전에 어떤 집사님은 하나님이 자기를 완전히 좀 깨뜨렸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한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스스로 볼 때에도 자신의 모습이 참 한심하고 답답했던 것입니다. 그래도 그분에게 희망이 있는 것은 자신이 새로워지기를 간절히 사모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마음을 갖는 것 자체가 그가 믿음이 있다는 증거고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다시 말하자면 야곱으로 하여금 이 시간 이 자리에 이르기까지 계속적으로 야곱을 만들어 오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야곱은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그런 사람이 되고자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는 과정에 있는 것입니다. 결국 야곱은 조부 아브라함과 또 아버지 이삭과 같은 믿음의 조상의 반열에 올라가게 되었고 어떤 면으로는 선조를 능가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야곱의 인생 여정에서 많은 것을 배울 수가 있어요. 야곱은 태어날 때부터 지금까지 악착같고 잔꾀가 많았습니다. 그가 왜곡된 삶을 많이 산 것도 사실입니다. 이제 하나님은 그런 야곱을 다시 한번 손보시려고 합니다. 오늘 밤 야곱은 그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처절한 영적 싸움을 해야만 하고 그 자신이 철저히 깨어지고 새롭게 빚어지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얍복강 나루터에서 하나님은 야곱에게 씨름을 걸어오셨어요. 싸움을 걸어오신 것입니다. 이는 야곱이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그 영리한 머리를 쓰고 인간적인 꾀를 내서 빠져나갈 수 없는, 결코 피할 수 없는 외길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러한 상황으로 그를 몰아넣으셨어요. 오늘 우리도 하나님이 그러한 상황으로 몰아넣으시면 별 도리가 없습니다. 흔히 사람들은 이 말씀을 이해하기를 야곱이 밤새도록 하나님과 씨름을 해서 결국 야곱이 이겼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 결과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것도 다 틀린 말은 아니고 또 옳은 말이기도 합니다. 오늘 성경에 분명히 그렇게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본문 말씀은 야곱이 하나님과 더불어 씨름한 사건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이 야곱에게 씨름을 걸어오신, 싸움을 걸어오신 사건이 되는 것입니다. 사실상 야곱은 싸우려고 하지 않았어요. 야곱은 싸울 의지가 없었습니다. 본문 24절에 보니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씨름의 주체가 누굽니까? 오늘 말씀 그대로 어떤 사람이 야곱에게 싸움을 걸어온 것입니다. 여기 어떤 사람은 평범한 어떤 사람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야곱은 형 에서의 낯을 피해서 저 하란 땅 외삼촌 라반의 집에 가서 20년 동안 고생하며 외삼촌을 섬겼습니다. 그런 가운데 결혼도 하게 됐고 여러 자녀들을 두게 됐고 또 많은 재산도 모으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야곱은 고생하면서 기반을 닦은 후에 이제 다시 고향으로 돌아갈 결심을 했어요. 이제 더 이상 외삼촌 라반과 같이 동거할 수도 없고 이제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살던 땅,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으로 이제 돌아가야 될 때가 왔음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온 가족과 많은 소유를 이끌고 고향으로 돌아오는데 고향 땅에 가까워 올수록 이제는 어쩔 수 없이 형을 만나야 하는 그 일이 그의 마음을 짓눌러 오고 있었어요. 20년 전에 형을 속여서 팥죽 한 그릇으로 장자의 명분을 가로챈 것과 또 아버지를 속이고 장자의 축복을 가로챈 일로 에서의 분노를 샀습니다. 이것은 세월이 흐른다고 해서 이 분노가 사라질 것이 아니에요. 왜? 그의 라이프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에.
이 형을 어떻게 만날 것인가? 참으로 애나무다리에서 만나게 생겼습니다. 많은 궁리를 한 끝에 야곱은 또다시 그의 특유의 꾀를 냈습니다. 우선 야곱은 그 엄청난 그 가축대를 크게 둘로 딱 나눴습니다. 그래서 종들에게 각각 맡겼어요. 그리고 거리를 두게 했습니다. 만약에 에서가 자신의 가축대를 공격해 온다면 한때라도 좀 이렇게 피해볼 요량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형에게 보낼 예물을 별도로 또 준비를 합니다. 이 목록을 보게 되면 어마어마해요. 본문 13절 이하에 보면 야곱이 얍복강 나루터에서 경영하고 우선 형에게 보낼 예물들로 가축들을 정성껏 준비를 했습니다. 이 가축들을 또 세 떼로 분리했어요. 이 세 떼가 각기 이렇게 거리를 꽤 뛰게 했습니다. 그리고 맨 나중에 자기 가족들이 이제 천천히 뒤따라 가도록 했습니다. 만약 무슨 일이 있으면 맨 나중에 들어가는 가족들은 도망갈 여유를 갖게 만들고자 한 것입니다. 역시 야곱의 꾀가 번뜩이는 장면입니다. 또 야곱이 이렇게 형에게 선물을 보냄에 있어서도 한꺼번에 보내지 않고 세 떼로 거리를 두어서 이렇게 나누어서 차례차례 보내는 것은 그 선물의 효과를 극대화시키기 위함이었습니다. 사람이 선물을 한 번 받을 때와 두 번 받을 때와 연거푸 세 번 받을 때는 마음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계속 선물을 받다 보면 그 마음이 누그러지고 풀어지는 것입니다. 잠언 21장 14절에 은밀한 선물은 노를 그치게 하고 또 품의 뇌물은 맹렬한 분을 쉬게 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야곱은 우선 형의 마음을 풀게 할 방법을 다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의 마음은 결코 편치 않았습니다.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다 했지만 그것만으로는 딱 2% 부족해요. 사람이 할 수 있는 데는 언제나 한계가 있습니다. 이제 야곱은 하나님 앞에서 이 문제를 해결해야만 했습니다. 야곱은 하나님 앞에 마주서야만 하는 매우 엄중한 시간을 갖게 되었어요. 하나님이 야곱을 새로 빚어 만드시기 위해서 이 시간이 꼭 필요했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을 아브라함과 이삭과 함께 위대한 믿음의 조상의 반열에 서도록 하기 위해서 반드시 거쳐야 할 필수 코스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떠합니까? 우리에게도 혹 이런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야곱을 사랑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들도 사랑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은 야곱을 얍복강 나루터에서 어떻게 다루시고 어떻게 은혜를 베푸셨습니까? 첫째, 하나님은 얍복강 나루터에서 야곱을 홀로 있게 하셨습니다. 24절에 보니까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야곱을 만나시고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 큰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하신 일은 야곱으로 하여금 홀로 있게 하신 것입니다. 가족들까지 다 떠나게 하시고 야곱은 편하게 가족과 함께 갈 수가 없었어요. 그는 홀로 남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혼자 있을 때 우리는 정직하고 혼자 있을 때는 가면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홀로 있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홀로 있을 때 고독 속에서 절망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홀로 있을 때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다른 사람과 서로 어울리고 교제하면서 살아야 하고 또 그것이 우리의 사회생활에 유익이 되는 줄 압니다. 그러나 우리는 또한 홀로 있는 시간도 가져야 돼요. 사람과 어울리고 섞여서 살 때는 나를 좀 잘 보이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것이 좀 지나치면 자랑을 하고 허세를 부리고 과장을 하기도 합니다. 옛날에 로마 제국 네로 시대의 학자의 정치가였던 세네카는 내가 밖에 나가서 사람들을 만나고 집에 돌아오게 되면 내가 작아진 것을 느낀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왜 그런고 하니 이는 그가 사람들에게 실제보다 크게 보이려 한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자기를 높이는데 그것이 오히려 자기를 작게 만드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사람들이 나를 그 이상으로 높게 생각할까 봐 두려워한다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홀로 있어서 남의 눈치가 필요 없을 때에는 나는 정직해지고 거기서부터 참된 신앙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작아질 때 오히려 커집니다. 덴마크의 그리스도인이요 철학자인 죄렌 키에르케고르는 신앙을 이렇게 정의를 했어요. 신앙이란 창조주 하나님 앞에서 피조물인 인간이 외톨이로 단독자로 홀로 사는 실존의 결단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철학자답게 실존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야곱은 지금까지 홀로 있는 고독한 순간이 없었어요.
물론 20년 전에 형 에서를 피해 외삼촌 집으로 급히 도망갈 때 베델에서 잠을 자다가 신비한 꿈을 꾸고 또 주님의 음성을 들은 일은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야곱이 정말로 진지하게 홀로 남은 건 아니었어요. 그때는 그런 진지한 자세도 없었습니다. 참으로 야곱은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습니까? 그저 사람들과 어울리며 꾀를 내고 자기 이득을 위해서 남을 이용했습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들 다 이용했지요. 배고픈 형의 약점을 이용하고 눈이 어두운 아버지의 약점을 이용하고 또한 외삼촌 라반의 양들을 이용해서 자신의 양들을 불려 나갔습니다. 외삼촌 라반도 야곱을 많이 이용했지만 야곱 또한 만만치 않았습니다. 이렇게 한 결과 지금 야곱은 큰 부자가 된 것도 사실이에요. 사실은 야곱이 라반에게 이용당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야곱을 보호하시고 축복을 하신 것입니다. 이제 야곱은 형의 마음을 돌리려 많은 선물을 보내면서 자신의 부여를 은근히 과시했어요. 하지만 그런 것이 다 무슨 소용이 있단 말입니까? 이제 야곱은 거룩하신 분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고 정리를 해야만 합니다. 형을 만나기 전에 반드시 먼저 하나님 앞에서 해결을 봐야만 합니다. 많은 선물도 이것도 인간적인 방법이고 허세고 연극에 불과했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야곱을 홀로 있게 만드시고 별도 없는 캄캄한 밤에 싸움을 걸어오시고 끈질기게 매달리는 야곱을 거칠게 다루십니다. 주님은 오늘 또 우리를 홀로 있게 하세요. 가면을 보고 정직하게 나의 모습을 털어놓도록 얍복강 나루터에서 나를 홀로 세우십니다. 얍복이라고 하는 말은 자신을 비운다, 털어놓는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매우 신기한 일인데요. 이 얍복 나루터에서 하나님은 야곱과 대면하시어 지금까지 자신이 살아온 삶을 결산하고 정리하도록 만드셨습니다. 곧 이날 밤이 야곱의 생애에서 위대한 전환점이 되도록 하나님은 야곱에게 도전해 오셔서 치열한 싸움을 하도록 만드셨어요. 야곱은 이날 밤 자신의 모든 것을 다 털어놓지 않으면 안 되었습니다. 자기의 모든 것을 걸지 않으면 안 되었어요. 주님은 어떤 때에는 나를 새롭게 하기 위해서 철저히 나를 비우게 하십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모든 것을 털어놓고 하나님의 손길 아래서 진정 새로워지고 변화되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둘째로 얍복강 나루터에서 하나님은 마침내 야곱의 환도뼈를 치셨습니다. 24절 25절에 보니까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그 사람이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야곱의 환도뼈를 치매 야곱의 환도뼈가 그 사람과 씨름할 때 우위골 되었더라. 이것은 힙의 조인트가 부러진 것입니다. 즉 엉덩이를 연결시키는 뼈가 우위골 된 것입니다. 사람이 힘을 쓰는 중요한 부분이 부러진 거예요. 이제 야곱은 더 이상 하나님과 씨름할 힘도 없었습니다. 완전히 케오페 당했습니다. 이때 야곱은 자신의 힘의 한계를 느끼는 순간에 도달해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야곱은 자신의 힘으로 언제나 어디서나 어떠한 방법으로든 다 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착각 속에서 살아왔어요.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이고 외삼촌을 이용하고 그리고 방금 전까지도 이렇게 저렇게 꾀를 내서 또 형의 마음을 좀 이렇게 움직여 보려고 했습니다. 우리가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사람이 계속 이런 식으로 형통하기만 하게 되면 껍데기밖에 남지 않습니다. 결국은 하나님은 야곱을 사랑하셔서 껍데기를 다 벗겨나시고 진실에 이르게 하셨어요. 왜 그 믿음 좋은 성도 욥을 하나님은 그렇게 심하게 다루셨을까요? 욥이 믿음이 참 좋은 사람이고 하나님을 진실로 경외하는 사람인 것은 맞지만 아직도 벗겨져야만 하는 보이지 않는 두터운 속껍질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을 다 벗겨내시고 밝은 눈으로 친히 하나님을 보게 하신 거예요. 야곱은 지금까지 살아오는 동안 하나님을 들먹였지만 예배도 했지만 직분도 가지고 있었지만 그는 어디까지나 자기 중심의 인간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환도뼈가 부렀을 때 드디어 주저앉고 말았어요. 이제 야곱과 씨름하신 분이 떠나갈 때 야곱이 어떻게 합니까? 26절에 그 사람이 가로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가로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우리는 야곱이 환도뼈가 부러진 후에도 계속해서 씨름을 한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씨름은 25절 환도뼈가 부러진 것으로 이미 끝났어요.
야곱은 쾌호패 당한 후에 비로소 진정으로 하나님께 매달립니다. 나를 축복하지 아니하시면 당신은 그냥 가실 수 없습니다. 당신이 이대로 그냥 가시면 나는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야곱은 절박했습니다. 사실상 이제는 매달린 것도 더 이상 자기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만이 내 힘이고 그래서 그의 긍휼을 구했습니다. 오늘 야곱에게 있어서 놀랍고도 귀한 사실은 자기가 어떠한 사람과 한창 싸우다가 언뜻 지금 자신이 싸우는 이가 누구인지를 깨달았다고 한 것입니다. 그는 곧 하나님이었어요. 물론 서로 치열하게 싸우는 것은 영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신비한 일이었습니다. 이렇게 한창 싸우다가 문득 이 사람이 보통뿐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어요. 왜 목숨 걸고 싸우던 얘 갑자기 축복해달라고 매달릴까요? 야곱은 그분이 이미 누구인지를 깨닫게 된 것입니다. 29절에 야곱이 청하여 가로되 당신의 이름을 고하소서. 그분은 대답지 아니하고 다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찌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을 축복하신지라. 이어서 본문 30절에는 이렇게 야곱이 고백을 합니다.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이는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라. 브니엘은 하나님의 얼굴을 말합니다. 오늘 하나님은 야곱을 좀 거칠게 다루셨어요. 그만큼 야곱은 자아가 아주 강한 사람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주님의 사도 바울을 부르실 때도 그때는 사울이었는데 이 바울을 부르실 때도 가장 강력한 힘으로 아주 부딪혀 오셔서 바울을 거꾸로 들이시고 그리고 그의 눈을 멀게 하셨습니다. 바울 역시 자아가 보통으로 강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아예 육의 눈을 멀게 하시고 대신 영의 눈이 뜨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분의 자녀들을 다루시는 방법은 다 달라요. 그러면 오늘 야곱이 대면해 본 그분은 과연 누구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쭉 보면 야곱이 대면하였던 분을 사람으로 묘사했습니다. 24절에는 어떤 사람이라 했고 다른 모든 절에는 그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30절에는 그분을 하나님이라고 호칭했습니다. 구약에서 종종 사람의 모습으로 등장하시는 이는 장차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실 인자, The Son of Man을 가리킵니다. 우리 주님을 말합니다. 누구도 하나님의 얼굴을 직접 볼 수 없고 다만 우리 주님의 얼굴을 볼 수가 있어요. 이제 예수 그리스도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십니다. 오늘 야곱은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하실 때 당신이 축복하지 아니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즉 다음 시간에도 말씀한 바와 같이 야곱의 이 말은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주님이 이대로 그냥 가신다면 나는 소망이 없습니다. 이런 말입니다. 오늘 야곱의 간구는 자아가 철저히 깨어진 자의 호소입니다. 우리는 이 절박함, 영혼 깊은 곳에 나오는 이러한 간구와 호소가 있어야 됩니다. 이 깊은 영혼의 호소는 필경 주님을 움직일 것입니다. 참으로 우리 주님의 긍휼하심과 은총이 오늘 우리 모두에게 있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셋째로 이제 나루터의 새아침 이후로는 주님이 친히 야곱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27절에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가로되 야곱이니이다. 주님이 야곱의 이름을 몰라서 물으신 것은 아닙니다. 약삭빠르고 고집세고 매우 인간적인 야곱의 고백을 직접 듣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야곱이라는 뜻은 본래 발꿈치를 쥐고 있다 그런 말인데요. 또 이 말은 선수를 치다, 사기를 치다, 또 속인다 이런 뜻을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야곱은 이름 그대로 살아왔어요. 주님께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 하실 때에 야곱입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이것은 야곱이 자신의 이름을 밝힌 것 그 이상의 뜻을 갖습니다. 이는 자신의 이름이 야곱이라고 할 때 자신의 참모습, 지금까지의 자신의 모습을 그대로 고백을 한 것입니다. 야곱으로 살아온 그 인생을 고백한 것입니다. 야곱의 이 말을 들은 주님은 28절에 말씀하세요. 그 사람이 가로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사람을 더불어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이제부터는 야곱으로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이스라엘로 살라 그런 뜻입니다. 이제는 남의 발꿈치를 붙잡을 필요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때그때 피곤하게 잔꾀를 부리면서 난관을 뚫고 나갈 필요가 없다는 말씀이에요. 이제는 더 이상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은 가장 복되고 영광스러운 이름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의 대명사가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나는 야곱의 이 이스라엘 된 것을 생각하면 참 가슴이 울컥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나도 여러분도 다 이스라엘이 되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오늘 우리 교회도 이스라엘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사람을 더불어 겨루어 이겼다 이런 말인데요. 그런데 어떻게 사람이 하나님과 겨루어 이길 수가 있을까요? 이것은 야곱이 하나님과 싸워서 이긴 것이 아니라 항복하고 이긴 것입니다.
그의 환도뼈가 우유골되고 모든 인간적인 힘이 다 사라졌을 때 야곱은 진실로 항복했고 자신을 온전히 하나님께 의탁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에게 은총을 베푸셨어요. 이것이 야곱이 이긴 것입니다. 내 힘과 내 깨로 살면 피곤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살면 피곤치 않습니다. 이제는 매번 머리를 쓰고 사람의 눈치를 살피면서 그렇게 살 필요가 없게 되었어요. 야곱의 삶은 이제 후로는 주님이 친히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 길고 힘든 밤이 지나가고 밝은 해가 떠올랐습니다. 야곱은 얍복강 나루터에서 새로운 아침을 맞이했습니다. 이 아침은 야곱에게 있어서 참으로 새로운 아침이었습니다. 주님이 야곱을 떠나려 하실 때 29절에 야곱에게 야곱이 묻습니다. 야곱이 청하여 가로되 당신의 이름을 구하소서. 그 사람이 가로되 어찌 내 이름을 묻느냐 하시고 거기서 야곱을 축복하신지라. 30절 이름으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야곱이 만난 하나님은 장차 이 땅에 오실 우리 주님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얼굴, 곧 브니엘이시고 참 하나님의 형상이십니다. 예수님은 아버지를 내게 보여달라는 빌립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14장 9절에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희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내게 보여달라 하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하나님을 대면하여 보았노라. 야곱의 이 말은 위대한 증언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스라엘이 되었어요. 우리는 승리했습니다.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는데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지난날도 물론 하나님이 인도하셨거니와 앞으로 우리의 나아가는 길은 주름이 사라지고 자유와 승리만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맺습니다. 하나님은 얍복강 나루터에서 야곱을 홀로 있게 하셨습니다. 얍복강 나루터에서 하나님은 마침내 야곱의 환도뼈를 치셨습니다. 이제 얍복강 나루터의 새 아침 이후로는 주님이 그를 친히 인도하실 것입니다. 오늘 아침 야곱은 찬란하게 비치는 아침 햇빛 가운데서 앞으로 앞으로 걸어갔습니다. 31절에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 해가 돋았고 그 환도뼈로 인하여 절었더라.
야곱은 비록 다리는 절었지만 더 이상 두렵지는 않았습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기로 작심하고 떠나갈 때는 그때는 캄캄한 밤이었습니다. 가룟 유다의 앞길에는 이제 희망이 없어요. 그러나 얍복강 나루터에서 주님의 축복을 받고 나아가는 야곱의 길은 찬란한 태양이 떠올랐습니다. 이제 야곱은 형을 만나는 것이 전혀 두렵지 않았습니다. 이제 그는 더 이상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되었기 때문이에요. 주님의 은혜를 입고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의 앞길은 환하게 빛날 것입니다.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과 그리고 우리 교회에 부어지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